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 최승관입니다. 자, 셀트리온헬스케어 이슈라든지 좀 어떤 것들이 좀 남아있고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내가 좀 매수가가 위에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이게 좀 많이 궁금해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오늘 좀 시장 자체에서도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여러분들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막 고점에 계신다고 해서 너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되는 건지 가는 건지 마는 건지 좀 어떤지에 대해서도 좀 얼마나까지도 내려와 있어야지 평단을 맞춰 놔야지만 안전한지에 대해서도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국내 승인이 나고 뭐 국내 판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는 않아요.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항상 리스크적인 부분 염두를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뭐 여러분들 지금 셀트리온 갖고 계신 분들 단기적으로 핵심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해외 판매가 이루어지냐 안 이루어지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나는 이 회사에 대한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무조건 좀 무조건이라기보다도 단기적으로 제일 크게 좀 급등이 나올 만한 부분은 좀 해외 판매 이슈, 이게 좀 가장 핵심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은근히 좀 셀트리온, 아, 세렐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셀트리온헬스케어 고점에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. 뭐 비중 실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조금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렸던 게 분할 매수를 무조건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뭐 비중을 굉장히 많이 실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, 방법이 없어요. 고점에서 비중을 많이 실으신 분들은 어떻게 뭐 이거는 이슈적인 부분 기다리시라고 밖에 좀 말씀을 드릴 수 없고, 나는 그래도 비중 자체를 그렇게 좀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좀 평단 자체를 좀 십오만 원 부근까지는 여러분들이 맞춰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일단은 십오만 원 부근까지도 여러분들이 맞춰 놓는다라고 하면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기술적으로 다시 한번 튀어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, 자, 여기서 좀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을 떨어뜨리고, 그리고 여기서 이쪽 라인에서 지금 지지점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, 자, 이렇게 이쪽 라인이죠. 십사만 원 부근에서 지지점을 찾아가면서도 계속 여기를 찾잖아요. 십사만 원 이쪽 라인을 지금 밑으로 한 번씩 뚝뚝 떨어뜨리긴 하지만 다시 끌어올리고 떨어뜨리지만 다시 올리고, 이 십사만 원 부근에서 지지점을 찾는다라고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좀 처음 하락이 시작됐던 부분, 여기서 좀 십오만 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튀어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조건 나는 일단 이거를 탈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밑에서 다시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오만 원 안쪽, 그리고 만약에 나는 비중을 더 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, 이 위에 계신 분들, 밑에 계신 분들 말고요. 이 밑에 계신 분들 말고요. 위에 계신 분들도 좀 십오만 원 부근까지는 평단을 맞춰 가시면서 좀 평, 그, 좀 비중을 채워 나가시면은 나중에 좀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항상 좀 차트나 뭐 종목들에 대해서도 좀 성격이 있듯이 뭐 사람도 다 개개인마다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. 이 종목들마다 성격 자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나는 좀 안정적으로 잡았냐 안 잡았냐가 굉장히 큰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안정적으로 우리가 항상 잡았다라고 하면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. 항상. 왜냐? 우리는 싸게 사서 그냥 비싸게 팔았다. 만약에 시장, 시장이 빠져도 그래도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은 항상 나와요, 여러분들. 상승 종목이 빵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렇게 뭐 보시면은 우리가 조금 뭐 엔에스 이런 것들도 좀 눌림목에서 오늘 크게 좀 수익이 날 수 있었는데, 엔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우리가 자, 똑같아요, 여러분들. 이런 패턴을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여기서 지지점을 만드는 거를 딱 체크를 하고 수급적인 부분 호가창이랑 다 봐야 돼요, 여러분들. 이 지지점을 만드는 거를 확인을 하고 우리는 들어가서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 빼는 거, 그리고 뭐 가온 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오늘 수익적인 부분이 났는데 이것도 급등이 나오고 지지점을 찾은 다음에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크게 날 수 있는 거, 항상 이 종목이 내려올 때든 올라갈 때든 이 위에서 뭐 급등이 나오든 뭐 밑으로 빠지든 항상 지지점을 찾으려고 해요, 종목들 자체가. 그렇기 때문에 그 지지점 찾는 거를 호가창을 통해서 수급적인 부분이랑 다 계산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시면은 항상 좀 안전하게 맨날 맨날 시장이 빠져도 밑에서 우리는 싸게 사서 위에서 짧게라도 끊어서 먹고 나오면 되기 때문에 좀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항상 수익이 너무 잘 나요. 뭐 너무 너무 많이 나요, 솔직히. 자, 그리고 뭐 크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경우도 아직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모아 가시면은 이렇게 뭐 실리콘웍스라든지, 그리고 뭐 어디 갔냐, 자, 이렇게 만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에프에스티 이런 것들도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부분. 왜냐, 시가총액 대비해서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적인 부분을 재무제표, 현금 흐름표를 다 뜯어봐야 돼요. 이 현금이 도대체 어디로 쏠렸고 어디로 이동을 했고 어디에 이 회사가 가치 있게 투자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잡아내시는 게 좀 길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기 전에, 자, 이렇게 나는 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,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좀 같이 수익적인 부분 좀 재밌게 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게 되면은 일단은 총 삼 단계예요. 셀트리온 자체 다 똑같아요. 셀트리온이든 셀트리온 헬스케어든 제약이든. 자, 셀트리온이 총 삼 단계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일까지 해서, 아이고, 이 단, 이 단계가 끝이 나고, 자, 이 단계가 끝이 나면은 최종, 이 최종 삼 단계 승인, 아이고, 승인 여부가, 여, 여부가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단계 내용 자체도 좀 굉장히 뭐 뛰어나게 좋다거나, 뛰어나게 좋다거나 아주 좋게 나올 것 같지는 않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최악이거나 망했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, 그냥 우리가 딱 생각한 그만큼의 그 정도가 좀 이 단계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지금 최대 관건은 이 삼 단계 쪽, 삼 단계가 좀 최종 승인 여부 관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게 어찌 됐든지 간에 일단은 좀 승인이 되지 않겠냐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. 왜냐, 우리나라 자체에서도 지금 뭐 어제 뉴스를 보니까는 뭐 에스케이 뭐 바이오사이언스 통해서 뭐 기술 뭐 이렇게 좀 굉장히 대통령이 방문을 했던 얘기도 뉴스에서 좀 많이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에스케이 쪽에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쪽에서 분명히 뭐 방문을 하고 뭐 해외 거를 뭐 기술 이전, 노바백스 백신 자체를 좀 기술 이전을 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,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에서 진짜로 원하는 거는 좀 어디 해외, 해외 거를 기술 이전을 해서 우리나라의 보급도 당연히 중요하지만, 그 전부터 굉장히 정부에서 투자를 많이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나라 자체의 백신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이게 굉장히 지금 정부에서도 중요한 포인트로 놓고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찌됐건 뭐가 됐던 일단은 셀트리온 좀 최종 승인 여부는 좀 나올 수 있다, 좀 긍정적인 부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우리가 단기로 지금 기다리는 부분은 해외 판매가 이루어지냐 안 이루어지냐라고 생각을 하시면은, 이 해외 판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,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국내 승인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뭐 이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무조건 여러분들 일단은 좀 기다리시라고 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뭐 제가 좀 분석을 더 디테일하게 해드려도 일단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슈는 좀 해외 판매, 국내 승인 먼저 나고 해외 판매까지도 좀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대형주 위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엘지전자가 오르고 설마 어제 상한가를 가고, 아, 어제 상한, 어제 십이 퍼센트가 오르고 오늘 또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던 부분, 어제 오늘 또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거는 결국에는 지금 한 달 만에 백 퍼센트가 오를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했, 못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슈가 굉장히 강하긴 강해도 이 대형주라는 것 자체가 좀 빠르게 오를 거라고는 보통 생각을 안 하죠. 뭐 시가총액 자체가 천억, 이천억 하던 것도 아니고 이십조, 삼십조 하는 회사가 십 퍼센트만 올라도 이조, 삼조가 오르기 때문에 이십조 하던 회사가 한 달 뒤에 사십조가 됐다? 이거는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좀 슈퍼 유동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현대그룹도 그렇고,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삼성물산 이런 것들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찐 종목은 따로 있어요. 자, 삼성물산이나 이런 것들 좀 이슈가 나왔을 때 어차피 삼성전자도 올라오는 부분, 이재용이 구속이 된다라고 해도 어차피 올라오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한 번씩 다, 대형주들은 한 번씩 다 더 뻥뻥 튕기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좀 겁먹고, 겁먹지 마시고 들이대야 돼요. 들이대야 되는 시장이다. 평소에 뭐 중소형주라든지 뭐 스몰캡이나 테마주 매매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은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낯설고 생소해요. 왜냐? 대형주들이 이렇게 유동성 있게 움직이는 장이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아니었기 때문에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무언가를 매수를 하자라고 하기에는 이 손이, 손이 잘 안 움직일 거예요. 아, 이거를, 아, 높은데? 어, 이거, 아, 높은데? 분명히 이럴 분위기로 좀 많이 개인들이 좀 흘러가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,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시장 자체를 굉장히 좀 잘 읽어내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대형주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고는 있지만 한 번은 분명히 꺾이는 부분, 그러면은 꺾이고 나서 중소형주 종목들도 당연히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. 중소형주도 탄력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우리가 미리미리 좀 소외되고 안 갔던 종목들, 바닥 쪽에 깔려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코스닥 쪽은 지금 우주항공 쪽이 굉장히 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제가 하, 엊그제부터 우주항공 쪽을 계속해서 좀 브리핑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좀 종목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자, 뭐 똑같아요. 인텔리안 테스 인텔리안테크 이런 것들 오늘 또 가고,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영상에서만 말씀을 드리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 시장 자체 테마주들을 괜히 읽어드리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스스로가 충분히 영상을 보시고 뭐, 어, 인텔리안테크 제가 이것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항공, 아, 아이고, 항, 아, 한국 항공 우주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충분히 먹으면은 단기적으로 붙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세트릭, 아이고, 쎄트렉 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결국에는 상한가로 갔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방에서는 뭐 비치로, 아이고, 그 영상 보시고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좀 제가 시장 읽어드리고 테마주 분석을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스스로 좀 매매를 해보시라고 좀 힌트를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는 뭐 시장 읽고 뭐 어떻게 돌아가는 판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오셔가지고 내일부터라도 우리가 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 사실 말씀을 드리면은 아직까지도 바닥에 깔려있고 반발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, 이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조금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자, 코오롱 플라스틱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. 코오롱 플라스틱. 자, 지금 자동차 관련으로 오늘 장 막판에도 굉장히 올라왔던 부분이 있는데, 코오롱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오롱 그룹 자체에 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전문 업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좀 지금 보면은 차량 경량, 경량화를 좀 위한 핵심 프레임 이런 것들 뭐 제, 뭐 만든다든지, <laughs> 만든다든지 아니면 엔진 관련 부품에 좀 필수 소재 피에이를 좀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친환경 자동차 전기차가 배터리가 생각보다 무거워요. 그래서 좀 내연기관차보다도 좀 더 무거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에너지 효율성을 따진다, 따지고 이 거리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일단 좀 차체 자체가 좀 가벼워야지, 우리도 뭐 가벼워야지 뭐 좀 더 움직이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우리가 뭐 좀 살찌고 하면은 뭐 움직이고 이런 거 귀찮듯이 좀 가벼워야지만 좀 더 에너지 효율성이 높아지고 좀 거리도 더 주행 거리도 확대가 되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눌렸을 때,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오천팔백 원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눌렸을 때 매수를 하시면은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좀 지금 시장 돌아가는 거 굉장히 타이트하고 잘 읽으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영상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팍팍 그냥 시원시원하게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